앞에 작은 차 한 대가 비상등을 점멸하고 서 있는 겁니다. 원래 저희 마창대교 위에 딱히 정차를 할 일도 없고 정차를 왜 하고 계셨지? 왜 정차를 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순간적으로 이제 난간 바깥쪽을 보니까는 이제 사람 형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급하게 놀라서 차를 정차를 하고 비상등을 점멸하고 바로 내렸습니다. 처음엔 손을 잡으려고 했는데 손을 잡으려고 하니까 저기 자꾸 손을 피하시더라고요. 제 못 잡게. 그래서 근데 저기 마창대교는 난간 자체가 롤러로 돌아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이거 잡으려고 하다가 괜히 또 위험해질 수 있겠다 싶어서 그 뒤로는 계속 말로 이제 왜 그러시냐, 제가 얘기 들어드릴 테니까 잠깐 나와서 얘기 좀 하자. 오늘 힘든 일 있으셨냐? 내가 얘기 다 들어드리겠다. 잠시만 나와달라. 그러니까 다른 시민분들도 뒤에 차를 또 세우시고 같이 달려와 주셨는데요. 오셔가지고 이제 아, 나도 산다고, 나도 사는데 왜 그러시냐, 나도 산다, 그러지 마라, 이렇게 다들 이게 진심 어린 걱정에 나오는 그런 말들을 좀 해주셨습니다. 제가 이제 한 팔을 잡고 그 뒤에 바로 또 시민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그 두 번째 오신 분이 또 한쪽 팔을 잡고 뒤에 오신 분은 다리를 잡고 이렇게 이분이 혹시라도 떨어질까 싶어가지고.